서울 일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육 번 삼 회 번쩍은 하이페이스 단거리에서 꾸준하게 입상 경쟁력을 선보이고 있는 마필입니다. 직전에는 천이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여서 당시 불량주로 컨디션에서 외곽 게이트 배정받아서 시종 선두 외곽에서 적극적으로 전개 운영을 펼쳤고 직선에서 내측으로 진로를 택하여 최선 역주를 펼쳤지만 결승선 다와서 걸음 무뎌지며 아쉬운 삼 착에 머물렀지만 이번에는 인코스 배정받아서 출발 이후 수월하게 최선두권에서 유리한 레이스가 확실시되는 가운데 전구간 인코스 최선두권 최적 전개를 바탕으로 데뷔 후 첫승 기대치가 매우 높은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사 번 원더풀 패스와 일 번 파이널고, 삼 번 한평장미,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동거리 선행 일 순 입상 전력이 있는 칠 번 맥스마가 이번에 단독 선행 찬스를 맞이하였고 수습기수 기용으로 직전 대비 대폭 감량 혜택까지 톡톡히 누릴 수 있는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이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칠 번 나올 정상은 작년 팔월에 최하위 졸전을 펼쳤고 이후 거세를 단행하며 오랜 휴양 공백이 있었습니다. 직전에 복귀전 무대에서 천칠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여서 뚜렷하게 힘들어찬 면모로 데뷔 후 첫 입상에 성공하였습니다. 이제는 주행의 직전성도 한결 보강된 모습 속에 이번에 거리 내려 천사백 미터 출전하는 가운데 팔두 간촐한 편성구도에 출발 이후 수월하게 선두권 자리하고 가장 유리한 전개 운영이 가능해졌고 여전히 쾌조의 컨디션을 바탕으로 연투 기대치 높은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일 번 드림카드와 삼 번 신이운명, 오 번 드래곤스퀘어, 그리고 폭탄 배당 많은 팔 번 이에이치코코입니다. 직전에 동거리 선행 강공작전 펼쳤고 막판 한 발 부족으로 사착에 머물렀지만 이번에도 매우 쉽게 선행으로도 레이스를 주도할 수 있는 그야말로 절호의 찬스를 맞이하여서 막판까지 악착같이 버텨낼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삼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토요경마의 첫 번째 승부처입니다. 출전마 간 능력 편차가 크지 않고 다수의 입상 도전마가 존재하는 가운데 민병철이가 고배당 노림수를 두고 있는 마필은 이번에 모든 포커스를 이번 경주에 맞추어 놓고 연일 강훈련을 통하여 모든 포커스를 이번 경주에 맞추어 놓고 연일 강훈련을 통하여 마방에서도 승리 타이밍이라 판단하여 강공 승부 의지를 보이고 있고 어느 때보다 충실한 준비 과정을 거치면서 이번에 입상을 위한 열의를 불태우고 있는 마필입니다. 선두 흐름에 상관없이 가장 전개가 유리해진 마필로서 최근 연속된 부진으로 이번에도 배당판 인기도에서 밀려나 있지만 직전부터 변화의 조짐을 보였고 이번에는 가장 유리한 전개를 끌어낼 수 있기에 충분히 승산이 있다는 판단을 했고 해당 마필과도 찰떨궁합인 기수가 기승하기에 적중에 대한 자신감은 넘쳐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토요 고배당 승부인 서울 삼경주는 불안한 인기만은 가차없이 날려버리고 강점을 보이는 적정거리 출전에 최강의 전력을 선보일 마필, 특히 제대로 강승부 걸려있는 마필로 엄선하여서 시원스레 배당을 몰고 올 관심 마필을 강하게 추천드리며 팬 여러분들과 함께 고배당 적중의 기쁨을 함께하겠습니다. 서울 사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십 번 벨로테로는 단거리 연투를 이어갔지만 직전에 오 등급 승급전에서는 부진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당시 승급전에 크게 의지를 보이지 않았지만 이번에 거리 내려 천삼백 미터 레이스에 도전장을 던졌고 선두권 나설 선행형 마필들의 전력이 보잘것없는 구도에서 특급 안장으로 강력한 의지를 내비친 가운데 결국 직선 한발 월등한 탄력의 우위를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구 번 명진불패와 사 번 엑설런트 탄, 일 번 우주전쟁, 그리고 폭탄 배당 많은 육 번 원더풀시킹입니다. 이번에 오 등급 승급전 나서는 가운데 여전히 쾌조의 컨디션을 바탕으로 직전보다 훨씬 더 앞선에서 타이밍을 잡아낼 수 있겠으며 막판 자력으로 추입 한발 역습을 가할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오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토요경마의 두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치열한 접전이 예상되는 오 등급 천이백 미터 접전 레이스입니다. 다수의 선행마 출전으로 인해서 하이페이스가 예견됩니다. 출발과 동시에 일 번 세네비바와 삼 번 파인데이, 그리고 십일 번 배다리 쾌거미 레이스 흐름을 앞선에서 빠르게 이끌어 나가겠고, 이선에서는 칠 번 아이스크림, 육 번 소아라미미, 그리고 사 번 칠산대교와 팔 번 정성타이거가 선입권을 두텁게 형성해 나가는 가운데 최근 걸음의 변화가 눈에 띄는 마필들이 다수 출전을 하고 있기에 충마 선정도 매우 까다로운 경주이지만 충마는 하나일 수밖에 없기에 마음을 정했습니다. 혼전구도의 서울 팔 경주에서 민병철이가 강하게 노리는 녀석은 분명 보여준 능력치는 있는데 최근 상당히 아쉬움을 남겨주었던 마필입니다. 이제는 컨디션 회복하여 직전과는 확연하게 다른 모습 보이며 경주 여건까지 매우 유리해진 가운데 강력한 승부의지까지 보장된 마필입니다. 따라서 토요 특급 승부인 서울 오경주는 빠른 페이스의 강점을 지닌 스프린터형 마필들 중 한결 유리해진 경주 여건으로 이번에 필승 의지를 불태우고 있는 마필, 심하게 팔려나갈 불안한 인기마보다도 훨씬 더 배당 메리트가 높은 마필로 엄선하여서 강력한 한방 추천으로 환수 최상의 적중을 안겨드리며 승리의 카타르시스를 안겨드리겠습니다. 서울 육경주입니다. 국산 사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하이페이스 단거리 검증 전력인 사 번 드론킬러는 승급 이후 연달아 천사백 미터 레이스에서는 졸전을 펼쳤고 직전 경주 이후에 거세를 단행하였습니다. 이번에 거리 내려 천이백 미터 출전하는 가운데 선두권 자유로운 전개의 이점을 극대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종반 뒷심이 탁월한 칠 번 네모프린스는 직전에도 직선에서 늦은 스퍼트로 끝걸음 여력만 남겼지만 이번에 한 박자 빠른 추입이 가능하겠고 삼 번 밀리언 파티는 단독 선행 나서서 최선 버티기 시도할 입상 도전마입니다. 공백 이후 출전하는 십 번 컴플리트러키는 컨디션 이상 없어 복귀전에서 입상 도전이 가능한 가운데 직전에 변화 보인 일 번 유니콘 킹덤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칠 경주입니다. 국산 사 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토요경마의 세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토요경마 고배당 승리의 기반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하이페이스 단거리 검증받은 전력이 대거 출전한 사 등급 천삼백 미터 접전 레이스입니다. 최근에 액면의 능력으로 현장에서 팔려나가는 위험 요소가 잔뜩 도사리고 있는 저배당 마권에 절대 무리수를 둘 필요는 없다는 판단이고 직전 부진했던 관심마필이 깜빡이 배당을 뭉개버리면서 본연의 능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눈에 보이는 인기마 중에서 불안성이 내포된 거품 낀 인기마가 포착되는 가운데 고배당의 가능성이 매우 높겠고 배당을 몰고 올 관심마필을 인기도에 상관없이 축마로 놓고 승부합니다. 따라서 토요 특급 고배당 승부인 서울 칠 경주는 이번에 승부를 위한 모든 준비를 완벽하게 끝낸 마필, 적정거리 출전에 직전과는 확연하게 다른 모습 보이며 이번 경주 필승의 승부수를 띄운 마필, 마방의 의지까지 제대로 포착되는 마필로 엄선하여서 구백구십구 고배당 노림수를 두고 강력한 한방으로 통쾌하게 승부해드리겠습니다. 서울 팔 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육백 미터 암말 레이스이고요. 토요경마의 최대 승부처 메인 승부입니다. 경주 여건의 변화로 인해서 출전 마필 어느 누구도 능력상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지 않으며 결과적으로 결승선 지날 때까지 쉽사리 예측하기 경주가 될 터인데 현장에서 주목받을 인기마의 입상 기대치도 높게 평가됩니다만 민병철이가 정밀한 전개추리 분석으로 판때기를 샅샅이 뜯어보니 한동안 부진했지만 최근 전력의 변화가 뚜렷이 나타나고 있고 승부기수 기용으로 최선 강공의지까지 확인되는 마필이 한두 출전합니다. 비록 최근 졸전으로 현장 배당판 인기권에서 멀어져 있겠지만 이번에는 제대로 강승부가 걸려있기 때문에 강공 승부 타이밍으로 내재된 능력치를 모두 발휘할 것입니다. 훈련 시 한층 업그레이드된 스피드와 탄력을 선보이며 어느 정도 소문이 났지만 최근 초라한 성적으로 인해 관심을 덜 받고 있기에 우리가 알짜배기 배당으로 때려먹을 절호의 찬스입니다. 따라서 토요 최대 메인 승부인 서울 십 경주는 직전 석패의 이유를 명확하게 알고 있는 관심 마필이 전력 재정비하면서 이번에는 입상의 기대치를 높이고 있는 가운데 천팔백 미터 장거리 레이스에서 가장 유리한 전개를 펼쳐낼 마필 중에서 이번 경주 입상을 확신하고 있는 관심 마필을 망설임 없이 강력한 축마로 놓고 자신있는 한방 추천으로 제대로 한구라 안겨드리며 팬 여러분들과 함께 토요 메인 승부 적중의 기쁨을 함께 하겠습니다. 서울 구경주입니다. 국산 사 등급 천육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오 번 우루스키는 직전에 천칠백 미터 레이스에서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선두 외곽에 가담하였고 직선에서도 막판까지 압도적 근성을 발휘하며 우승에 성공하였습니다. 이제는 중장거리 완벽하게 적응 능력을 배양하였고 결국 직선에서 걸음 무뎌져 입상 실패 졸전을 펼쳤습니다. 이번에 거리 내려 천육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훈련 시 발주도 충분히 보완하였고 선두권이 느리고 약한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였고 쾌조의 컨디션 바탕으로 직선에서 월등한 한 발의 결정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사 번 마이칸과 이 번 그레이트 스톰, 삼 번 벌교차돌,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칠 번 희망챔프입니다. 직전에 동거리 늦바라고도 중위권 자리잡고 차분하게 전개를 펼쳤고 직선에서 외곽변에서 압도적 탄력으로 우승을 차지하였습니다.
이번에 다시금 천육백 미터 재도전 나서는 가운데 직선에서 추입 한 발 자력으로 입상 한자리 도전 가능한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십 경주입니다. 국산 삼 등급 천팔백 미터 레이스 이고요. 팔 번 이다나은은 스피드와 근성을 고루 겸비한 마필로서 최근 중장거리 무대에서 선두권 자유로운 전개를 바탕으로 삼 연속 입상을 차지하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다시금 천팔백 미터 레이스에 도전하는 가운데 앞선이 약한 편성 호기를 맞이하였고 여전히 쾌조의 컨디션을 바탕으로 이번에도 입상 한자리가 확실시되는 마필입니다. 후착으로는 삼 번 클럽디와 오 번 원평코드, 십 번 지모션, 그리고 폭탄 배당 많은 칠 번 다이아키입니다. 이번에 승급전에 대폭 감량 혜택을 받았고 직전 대비 늘어난 천팔백 미터 레이스에서 직선에서 한 발 더 써줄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십일 경주입니다. 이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일 번 스카이망치는 이 등급 무대에서 한동안 부진했지만 직전에 보란듯이 우승을 차지하며 뚜렷하게 전력 회복세를 보여주었습니다. 당시 민병철이가 일 번 스카이망치를 놓고 승부해들여서 복승 백십사 점 사 배, 쌍승 이백구 점 삼 배라는 구구구 고배당으로 짜릿하게 적중해드렸습니다. 이제는 오천만의 인기마가 되었지만 여전히 절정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는 팔도 단촐한 편성의 앞선이 그리 강하지 않은 구도에서 한결 유리해진 경주여건 및 전개 우위를 바탕으로 편성상 한수위의 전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이 번 울프플레이와 육 번 라운더골드, 오 번 매직그레이스, 그리고 폭탄 배당 많은 삼 번 대물입니다. 한동안 부진했지만 직전에 뚜렷하게 회복세를 보였고 이번에는 한결 유리해진 전개 이점을 살려서 자력 입상 기대치 높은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